오늘 말씀은 시편 62편입니다. 오늘이 시편 묵상 마지막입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누가복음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시편은 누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문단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1, 2절은 자기 스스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림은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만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시인은 하나님만이 자신의 구원이자 반석이요 요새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며 흔들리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생각해보면 기다리는 것만큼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것도 잠잠히 침묵하며 기다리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잠잠히 기다린다는 것은 두려움을 극복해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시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 때문입니다. 그럼 시인은 왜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3, 4절에서 말합니다. 3, 4절은 시인이 원수들, 악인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기울어가는 담과도 같고 무너지는 돌담과도 같은 사람을 너희가 죽이려고 다 함께 공격하니 너희가 언제까지 그리하겠느냐? 너희가 그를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만 하고 거짓말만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구나. 셀라. 시인을 죽이려고 하는 원수들의 공격은 오랜 시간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의 그러한 공격으로 시인은 마치 기울어가는 담처럼 무너지는 돌담처럼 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매우 고통스러워 쇠약해졌다는 의미입니다. 그들은 거짓말로 그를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려 하고 축복을 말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합니다. 그들은 한마디로 위선자입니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지만 거짓말과 음해를 통해 어떻게든 시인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내가 힘이 있거나 높은 자리에 있을 때는 나한테 뭐라도 빼먹으려고 아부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자리에서 밀려나거나 힘을 잃으면 이용가치가 없으니 내게서 등을 돌리고 적이 되곤 합니다. 가진 게 모든 것을 좌우하는 각박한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것을 다음 구절에서 알려줍니다. 5절부터 7절은 자신에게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내 희망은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다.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 나의 요새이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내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은 내 견고한 바위이시요 나의 피난처이시다. 자기 스스로에게 잠잠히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라고 명령합니다. 1절과 2절이 자기 고백이었다면 여기서는 스스로에 대한 명령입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의 구원이자 반석, 요새, 견고한 바위, 피난처이시니 자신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선포합니다. 8절부터 10절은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니 백성아, 언제든지 그만을 의지하고 그에게 너희의 속마음을 털어놓아라. 셀라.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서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기 속마음을 털어놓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사정을 아뢰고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신분과 돈이 힘과 권력이 되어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신분의 높낮이조차 결국 입김보다 가벼운 것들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권합니다. 남을 억압하여 착취하지 말고 탈취한 물건으로 헛된 희망에 매달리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마지막 11절 12절은 시인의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시인은 우리에게 자신이 깨달은 바를 요약해서 전합니다. 그가 깨달은 것은 모든 권세도 하나님의 것이고 한결같은 사랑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어떠한 위협적인 것에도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는 권세가 하나님께 있다는 말입니다. 또한 악인들이 득세할지라도 결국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요즘 LH 사건으로 세상이 떠들썩합니다. 사람들은 불공정한 사회에 분노하지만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입니다. 세상은 더 많이 가지면 더 중요해지고 더 안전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갖기 위해 나보다 더 가진 사람에게는 아부하고 나보다 못 가진 자는 무시하고 짓밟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자는 그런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차피 이 땅에서의 삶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에게는 한낱 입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데 온통 마음을 집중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오늘도 세상의 속임수나 헛된 희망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